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씨엔이, 주식회사 씨엔이 대표 강호일입니다. 예, 저희 주식회사 씨엔이는 온라인 교육 쪽에 이제 특화를 된 회사로서 온라인에 관련된 콘텐츠 개발, 그다음에 시스템 개발, 그리고 서비스까지 모든 이제 온라인 교육에 이제 통합 서비스가 가능한 곳으로서 차후 새로운 스마트 기기를 활용한 그런 스마트 러닝 또는 이제 에듀테크 기반으로 하는 다양한 교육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는 온라인 교육 회사입니다. 예, CNE, C는 이제 크리에이티브, 그 다음에 N은 neuro, 그 다음에 E는 education. 저희가 이제 추구하는 온라인 교육에 있어서, 그러니까 언제 어디서나 그리고 편리하게 교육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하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사실 이제 제가 원래 이제 관심 분야는 경영 컨설팅 부분으로 이제 일을 시작을 했었는데, 우연치 않게 이제 온라인 교육을 접하게 되면서 어떻게 꽂혔다 그럴까요? 그 온라인 교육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제 지금 변화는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한민국 같이 빠르게 기술이 발전하는 그런 상황 하에서 교육 시스템도 바뀌지 않을까. 그래서 특히 이제 교육 쪽에서 온라인 교육으로 이렇게 한번 제 인생을 한번 담아보고자 이렇게 선정하게 됐습니다. 예, 씨엔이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지만 온라인 교육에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게 그러니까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역량을 갖춰가는 게 가장 큰 차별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특히 이제 기술이 진화 발전하면서 온라인 교육에 다양한 이제 기술이 접합되어 가는 현실인데, 그거를 이제 제대로 구현하기 위해서는 그 컨텐츠 개발부터 이 시스템 구축까지 모두 이게 가능한 그 역량이 갖춰져 있어야 이게 가능한데, 씨엔이의 가장 큰 차별성은 그거를 다 구축하고 그거를 온라인 교육에 다음 세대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회사를 새로 만든다는 것은 여러 가지 필요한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사람과 같이 일하는 부분에서 가장 크게 기억에 남는 부분들이 생기더라고요. 가장 큰 거는 이제 사실 이렇게 회사를 운영하다 보면 힘든 일이 이제 계속 발생이 되고 넘고 계속 넘어가야 되는데, 그럴 때마다 옆에서 이렇게 서로 도움을 주며 같이 팀워크를 하면서 시너지를 만들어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같이 일하는 직원들에게 너무 감사한 부분, 그래서 그런 사실 뭐 구체적인 부분까지 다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그 어려웠을 때, 어려움에 닥쳤을 때 그걸 같이 헤쳐나간 때 그 짜릿한 쾌감? 예, 직원들한테 감사한 부분까지 포함해서 창업 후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인 것 같습니다. 새로운 경험인 것 같습니다. 네, 창업을 준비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건 이제 뭐니 뭐니 해도 그 하지 않았던 새로운 방향으로 가야 되는 부분, 그 다음에 대표, 저 같은 경우 이제 대표가 처음이다 보니까 과연 내가 이 회사에서 어떤 역할을 해서 어떻게 그걸 해야 될지, 뭐 실무를 해야 될지 관리를 해야 될지, 제 자리를 잡는 게 어떻게 자리를 잡아야 될까, 그런 고민이 가장 컸었던 것 같고, 그냥 가장 어려운 점이었는데, 뭐 극복하는 건 사실은 뭐 어떻게 준비한다고 해서 잘 되지는 않더라고요, 솔직히. 근데 이제 그거를 하면서 그 어려움들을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고, 그다음에 도움이 필요하면 뭐 누구를 불러서라도 뭐 직원 누구라도 뭐 스스럼 없이 물어보고, 그다음에 제 부족한 점을 얘기하면 또 서로 거꾸로 이제 이런 대안을 또 제시해주고, 제 역할이 뭐고 이렇게 서로 공감하면서 교류하면서 지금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도 이제 요 온라인 교육 사업 쪽에 몸담은 지 좀 제법 된 경력이 있는 상태인데, 그 앞서서 이제 그 일을 했을 때 같이 일했던 직원들, 그때 알고 있었던 친분이 있는 분들이고, 기본적으로 10년 이상 이쪽에서 일을 해서 경력치가 아주, 그다음에 능력치가 발휘되고 있는 분들을 모셨죠. 제가 열심히 노력해서 어떻게 보면 스카웃을 한 건데, 다행히도 이제 저랑 마음이 잘 맞고 이렇게 된 분들로서 이렇게 구성해서 지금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인 설립 준비를 하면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뭐 쉽게 뭐 법무사 통해서 할 수도 있다고 얘기는 들었는데, 또 주변에 약간 이렇게 준비를 잘 하고 운영이 잘 되는 대표들한테 이렇게 조언을 받았는데, 직접 한번 해보는 것도 좋다고 얘기를 해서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 예. 그러니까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이거를 서비스를 이용한다는 게 도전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굉장한 용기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생소한 부분에서 직접 해본다는 그런 자체. 하지만 큰 장점이 하나가 있더라고요. 직접 이걸 준비를 하다 보니까 내가 만든 법인을 내 손으로 직접 만들어서 그 결과까지 받을 수 있다는 것, 거기에서 만들어지는 어떻게 보면 또 성취감이랄까, 뭐 큰 건 아니지만 그 하나하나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는 가장 큰 장점이고, 그만큼 또 제가 법인에 대해서 잘 알 수 있다, 내가 제일 잘한다는 그런 뿌듯함, 성취감이 있어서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사실 시스템, 그러니까 법인 설립 시스템을 이용하면서 쉽지는 않았어요. 이게 하다 보니까. 그리고 시스템이 100% 안정화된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느낌상으로. 하지만 지나고 나니까 사실 다 기억은 안 나요, 사실. 잘 기억은 안 나고 그냥 세세한 거 실제로 이걸 하면서 예를 들어 뭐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출력을 해야 될, 그러니까 법인 서류 같은 것들을 다 이렇게 만들고 나면 그걸 하나하나 출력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지금 기억도 안 나지만 당시에 꼭 출력을 해야 돼 출력이 안 됐던 적도 있고 뭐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또 한 가지 또 장점은 이제 뭐 원격 지원을 해주신다든지 또 필요한 부분들을 이렇게 지원받아서 할 수 있어서 크게 뭐 개선이나 건의 사항은 지금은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무난히 잘 됐던 것 같고, 이용하는데 크게 불편은 없었습니다. 개인 사업자가 사실 지금 이제 설립하기 전에 개인 사업 씨엔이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그 경우에는 그 회사 자체가 이제 거의 대표랑 동일시 되는 개인 사업자 형태로 가는 거잖아요. 그것보다는 이제 법인 사업자를 했던 가장 큰 이유는 같이 사람들이랑 같이 무언가를 만들어 가고 거기에 이제 함께 일할 수 있는 그런 체계를 갖추기 위해서는 법인 시스템이 필수적이더라고요. 그것도 게다가 이제 또 다양한 뭐 회사와 교류를 하거나 또 국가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또 법인 사업자가 반드시 필요한 부분도 있었고요. 그래서 법인 사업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회사를 운영하다 보니까 뭐 단기적으로 뭐 얼마 목표, 뭐 인원수 몇 명, 뭐 그런 목표가 분명하게 있긴 하지만 일단 좀 더 크게 본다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온라인 교육 쪽에서 선두 업체로서 자리를 잡고 싶은 그런 마음이고, 물론 이제 훌륭한 회사들도 많지만 우리 회사도 그만큼 기본기부터 탄탄하게 준비해가지고 이제 누가 들어도 알 수 있는 씨엔이 이렇게 유명한 회사가 되고 싶습니다. 일단 씨엔이로서 뭐 기술평가나 개인사업자 일단 받은 적은 있지만 일단 주식회사 씨엔이는 설립된 적이 없기 때문에 아직 정부 지원 사업을 준비는 하고 있지만 아직 받은 적은 없고요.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교육 관련된 지원 사업에 저도 참여하긴 했지만 지금은 아직은 씨엔이는 없습니다. 저도 창업한 지 얼마 안 돼서 뭐 이렇게 크게 말씀드릴 게 뭐가 있을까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뭐 그래도 몇 달 이제 선배로서 뭐 얘기를 드린다 그러면 일단은 준비가 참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마음의 준비, 그 다음에 업무적인 준비, 그 다음에 뭐 자금 및 기타 등등 준비할 것도 참 많은데 그 준비가 다양한 방식으로 본인이 또 경험해 봐야 되고 주변 말도 많이 들어야 되고 그런 준비가 참 많이 필요하다는 걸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고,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 두 번째는 일단 또 해봐야 된다라는 것, 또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어차피 창업한 분 대표 한 사람이 다 해결할 수는 없거든요, 일들을. 그런데 사람들과 같이 해결해야 되는데 그거조차도 일단 한번 해보고 뭔가가 진행이 돼야 해결을 하든 어떻게 하든 결과가 나오는데, 그러한 결과를 보기 위해서 일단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된다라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